산업수도 울산의 숨겨진 보물은 무엇일까요? 울주군 언양읍 대곡리에 그림책을 펼쳐놓은 널따란 바위벽에 선사시대의 생활 모습과 동물 삼백 점을 새겨놓은 바위 그림이 아닐까요? 그것은 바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기다리고 있는 국보 제이백팔십오 반구대 암각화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따뜻한 손길과 미래를 위한 지혜가 담긴 반구대 암각화를 하루빨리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울산을 넘어 세계유산으로 보존되기를 기원합니다.